주임님.
아니, 아, 어쩌라고.
<laughs> 왜? 아, 뭐 어쩌라고 인터뷰하는 거지, 일로 와봐.
아니, 갑자기 인터뷰를 하면 어떡해요.
원래 갑작스럽게 하는 거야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뭐 어쩌라고.
어, 우리, 우리 손플 오늘 하는데, 준비하는데, 금요일 밤에 짜증난다, 짜증 안 난다.
네네. 응. 안 난다.
안 난다? 어우씨. 나는 이 반응이 아니었는데. <laughs> 집에 가야 되는데 지금 물어본 거야.
나 호구야, 호구.
같이 갈 건데.
<laughs> 어?
<laughs> 남편보다 손플 이거 봤을 때 이거
아, 이거 진짜 누가, 누가 만드신 거예요?
이거 우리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이제 뭔가 직관적으로 들어가자 <laughs> 해가지고 내가 한 건데 남편이 전화 안 받아요.
음. 염님? 아, 아, 어, 너무 좋다.
우리 손플 찾아라. 어. 괜찮아요?
나 손플 찾으면 되지.
그러니까 어.
알았어. 나 필요 없어도 돼.
<laughs> 어쨌든 우리 맨날 이렇게 잘 도와주는 임유라 주임님이 주임님 그죠? 내 말이 좀 꼬여가지고 <laughs> 우리, 우리 손플 내 티셔츠도 제작했어.
저도 주실 거죠?
네, 이따 줄게요. <laughs> 알겠어.
축하드립니다.
고마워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손플 런칭한 날인데 그 손플 런칭에 있어서 엄청난 핵심적인 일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.
네.
이제 박광호 변호사님 <laughs> 태일 법무법인에.
네, 전혀 핵심적이지 않고 <laughs> 네, 언제든 대체 가능한 인력이긴 하지만 <laughs> 어쨌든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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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쨌든 네, 뭐 열심히 준비했고 또 사실 또 뭐 박사님이 다 했죠.
아니 전혀 괜찮아요. 이, 이런 핵심 인재 나 살다 처음 봤어. <laughs> 응. 아이 뭘 다, 뭘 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맘에도 없는 말이에요.
박사님이 다 하셨습니다. 네.
<laughs> 저는 이제 서포트를 했는데 이런 핵심 인재가 이제 로집사로 같이 와가지고 지금 손플이 런칭이 됐습니다.
어찌됐건 네,
그래서 이제 오늘 저희가 세레모니 이제 첫 시작을 알리는 걸 할 거고, 그 다음에 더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, 사실.
네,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예, 그래서 저는 이제 변호사님은 또 오래오래 잘 됐으면 좋겠고.
네, 그리고 지금 이 또 우리 신 박사님 이 네트워킹이 동원돼야지 손플 잘 될 것 같으니 <laughs> 잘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네, 제가 열심히 발에 땀이 나도록 뛰겠습니다.
네. 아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네.
<laughs> 이거는 우리 로집사 개소식 때 쓴 건데요. <laughs> 로집사가 이제 변호사?
박사님도 혼자 노네.
어, <laughs> 왜, 왜? 나 이게, 이런 거, 내가 이거 만들려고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알아요? 내가 그린 거잖아, 이거.
그러니까.
어.
응.
해가지고 이게 피카소 입체주의 이거 한 거.
음, 맞아, 맞아.
이제 우리 대표님, 이제 <laughs> 이장엽 대표 변호사님.
저기 안에 대표님 있어요?
아니, 나, 나랑? 나는 이제 공학 박사니까. 그리고 회계사, 세무사, 카이스트 교수님이 다 다른 분야니까 이제 각자의 다른 이제 색을 있다.
음,
그래서 입체주의로 만든 거죠.
어,
그래서 처음에 이제 로집사 가상자산 regulation 센터 그때 삼월 달에 우리 런칭할 때 썼는데 재활용하고 있어요, 지금.
맞아, 맞아. 그러니까, 오, 진짜 좋다.
<laughs> 이 미국, 미국 호치키스 봐가지고 별 티도 안 나.
오늘 많이 올려나?
<laughs> 어, 오늘.
그냥, 그냥 이렇게 간단히 먹고 그냥 하는 거예요?
네.
있어요. 아니, 잔도 그냥 이걸로 먹으면 될 것 같아.
다 있어. 이걸로 여기 있어요. 그냥
아니, 잔도 안 갖고 와도 될 것 같아.
준비하고 있습니다.
여기서 그냥 와인도 먹으면.
오프너만 있습니다. 오프너랑
아, 우리 오프너 있나?
완전 오늘 미모가 장난 아닌데요.
아, 그래요? 잘 나오나?
네, 잘 나오고 있죠. 어.
오늘 일하고 와가지고 개기름이 막 번지고.
<laughs> 아, 그렇지 않아요. 이게 일반 거의 평민이 아니다 이런 느낌.
아.
이게 다 일반 사람들 평민을 만들어버리는.
아. <laughs> 저도 이따가 이 티를 입어야겠죠?
<laughs> 네, 입어야죠. 이걸 입어도 빛나실 테니.
손플 누가 지은 거예요?
이거는 저희 로집사에서 같이 회의해가지고 지었습니다.
어, 너무 이름 좋아요. 기억하기도 쉽고.
네.
자, 한 문절씩 긴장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네.
어, 여기서 다 잡아먹을 것 같은데요.
아니 그
어, 앞으로 유튜브도 대박 나시고 손플도 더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.
<laughs> 그러니까요. 저희가 이제 좀 더
네.
우리 와이프의 그
이제 그 시장을 좀 더 장악할 수 있는, 예, 오늘 시작이 되겠습니다.
네. 그렇죠. 아우, 시장이 넓어요. 밭이 많아요.
<laughs>
와이프 클래스 한문철
그래서 이제 씨를 뿌리고
네.
씨라고 하잖아.
지금 시작이 됐으니까
네.
한문철 변호사라고 안 하고.
아주 무섭게 성장하는 그런 손플이 되길 바랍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
그거 먹고 싶어가지고
위메이드 장영수 대표님이 이렇게 축하한다고 보내셨습니다.
웨이팅.
네?
거기 가게 계속 얘기했죠. 그러니까요.
그러지 않아서.
신 박사님
화이팅!
셋.
자, 이제 세리머니 시작하겠습니다.